오늘은 우리가 수익이 참 잘 났습니다. 지금 제가 보면은 12월인데 제가 이제 10억, 20억 계좌도 불러주고, 그죠? 3천만 원 계좌도 불러주고 이러거든요. 지금 10억, 20억 계좌는 오늘 3,100만 원 정도 수익 났어요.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제가 매도 드렸거든요. 요거는 이제 문자인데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금요일날 사가지고 현재 200주 이익 실현해가지고 36만 원 벌고 팔고 나서 다시 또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. 수익권에서. 그 다음에 싸이닉솔루션 이것도 요거는 3천만 원 계좌가 없어요. CPC 시스템이나 사이닉 시스템은 제가 이거 3천만 원 계좌를 지난달 어딥니까? 11월 25일부터 했잖아. 그죠? 3일 만에 225만 5천원 벌어들이고, 그죠? 10억, 20억 단위는 7억 4천 벌어들이고, 그죠? 오늘 12월 달에 벌써 제가 3천만 원 계좌는 200조가 그 얼마입니까? 돈 그거 뭐 한 500만 원 넣어가지고 아침에 그 36만 원 벌게 해드리고, 그죠? 일단 36만 원 벌고 가고, 뭐 다 팔면 오늘 50만 원도 넘는데 내가 제일 내일 그 해서 하는 부분이니까, 오늘 지금 보면은 오늘 우리 형님들 감사하게 엄청 많이 썼는데, 저는 있잖아요, 절대 리딩을요 오락가락하게 하지 않아요. 왜? 내가 답을 알고 있으니까. 이거 내가 4,600원에 매수하라 했을 때 이렇게 됐잖아. 그죠? 주당 1,000원이나 빠졌죠. 그랬을 때 감사하게 또 막 울고불고 하는 사람이 있었잖아. 내가 뭐라 했는지 아십니까? 제가 딱 저는 항상 들어갈 때 얘는 목표가가 5,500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들어가요. 그러면 4,600원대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3,700원 이렇게 빠져도 요렇게 되면요, 다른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? 손절하라 합니다. 손절. 저 이날 또 그때 감사하게 뭐라고 했어요? 더 사면 되고 가만히 있으면 되고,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5,500원까지 가는 이런 긴 짱대 양봉이 나온다고 분명히 내가 여기서 말씀드렸어요. 저는, 예? 지금 저는 딱 내가 처음 하는 얘기 있잖아요. 내가 여기 처음 들어갈 때 여기 얘는 5,500원이다. 그러면 아무리 밀려도, 예? 여기 천년만년 걸렸어요. 내가 천년만년 걸렸다니까 그게 뭐 리딩이 어쩌냐 이라고 내 그 사람 오늘 잘라버렸는데, 이 얘기는 뭐냐면 간혹 지금 보면은 싸이닉솔루션 같은 경우는 길지가 않았어요. 사이닉 같은 경우 오늘 지금 보세요. 이 CPC 시스템 같은 경우도 오늘 반도체 갖다 붙이고 로봇 갖다 붙이고 하여튼 뭐 수십 개 갖다 붙이던데, 보니까 재료를 뭐 하여튼 로봇, 반도체, 뭐 하여튼 또 하나 아까 어디 뭐 붙이는 것 같던데, 뭐 하여튼 세 개를 붙였어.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지금 주가를 이렇게 띄웠잖아요. 그러면 27%까지 띄웠거든요. 그러면 뭐냐면 이렇게 간혹 이렇게 넣는 게 있단 말이에요. 한 4, 5일 넣는 게. 오늘 보세요. 다른 것들은 어제 사서 뭐 하루 이틀 만에 전부 다 보면은 이 파동이 나오잖아요. 이틀, 이틀, 막 하루하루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죠? 간혹 요런 것들이 요렇게 한두 개가 요럴 때는 밑에서 제가 목표가를 제시했으면 그 라인까지 딱 얼마 기다리지 않아도 돼. 그러면 이렇게 슈팅이 나온다고. 근데 그거를 이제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막 난리를 치고 막 그런 사람이 있.